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한국 좌파 진영의 뻔뻔한 말 바꾸기와 추악한 뒷거래 정황이 또 드러났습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그간 사 플러스 일 야합체를 이용한 반의회주의적 국정 운영을 해온 그들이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이십 대 국회 막판까지 파렴치한 말바꾸기와 이중적 정치 행태, 그리고 추악한 정치적 흥정을 시도하고 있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미래통합당의 비례정당 창당에 대해 그간 악담을 하고 검찰에 고발까지 하며 자신들이 정치개혁 세력인 양 코스프레했던 더불어민주당 정권이 포장지만 바뀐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비례정당 창당 모의로 방향 전환을 한 뚜렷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제일 당을 차지할 자신이 없으니 기존의 야합 파트너는 물론 의회 밖에 군소 이념 정당까지 끌어들여 기득권 수호를 위한 밥그릇 지키기 야합 정치를 또다시 펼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정권 내에서 비례정당 설립을 앞장서 추진하고 있는 이들이 내세우고 있는 이유는 궤변 수준을 넘어 가증스럽게까지 느껴집니다. 그들은 미래통합당이 창당한 미래한국당은 창고정당이고 종이정당이며 위장정당이라고 비난하면서 자신들이 추진하려는 비례정당은 연동형 비례제도 취지에 딱 맞는 맞춤형 정당이라는 얼굴 두꺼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핵심 측근들이나 그들과 가까운 자들에게서 주로 나오고 있는 이 같은 주장은 한마디로 국민을 우습게 알고 개, 돼지나 하인 취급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국민은 자신들이 하면 따라오게 돼 있고 따라오지 않는 국민은 무시하면 된다는 반민주적인 인식이 이들의 이 같은 행동의 저변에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 대표인 이해찬이 머뭇거리니까 총리를 지낸 이낙연이 비례정당 논의 필요성에 대해 자락을 깔았습니다. 욕을 먹는 것은 잠시고 당의 대선 후보가 되려면 친문 핵심 세력들의 요구와 같이 서는 게 유리하다는 계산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낙연은 그간 비례정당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그러다가 슬그머니 당의 친문 실세들 주장에 몸을 실은 것입니다. 그는 지난달 이십 일 오마이뉴스와 인터뷰에서 한국당의 비례정당인 미래한국당 출범에 대해 개정선거법의 취지를 무력화시키는 유감스러운 일이다. 국민들이 현명하게 판단하시리라 믿는다라며 비판한 바 있습니다. 이낙연은 또 비례정당 효과에 대해 묻는 질문에 저는 국민을 믿는다. 그런데 현혹되는 국민은 별로 많지 않을 것이다라며 거듭 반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랬던 이낙연이 불과 얼마 전까지 자신의 입으로 밝혔던 비례정당 반대 입장에서 백팔십 도 선회한 것은 차기 대권 유혹에 깊숙이 빠져 그가 친문 눈치를 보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육 일 민주당의 비례정당 참여 관련해서 본격적인 논의가 수일 내에 이루어질 것이라며 친문 실세들의 입맛에 맞춰 머뭇거리고 있는 이해찬을 압박하는 역할도 앞장서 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의 비례정당에 대해 맹비난하다가 민주당 비례정당 논의가 불거지자 침묵 모드를 택한 이해찬이나 불과 며칠 만에 말을 바꾼 이낙연이나 위선적인 행태를 보이긴 마찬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심상정이나 정의당의 태도는 더욱 위선적이고 역시 심지어 가증스럽기까지 합니다. 정의당이 지금 보이고 있는 행태를 보면 짜고 치는 행태에 가까워 보입니다. 심상정인 연일 연합 비례정당 참여는 없다고 하고, 반면에 정의당 소속의 의원들은 여기저기 언론 인터뷰에서 정의당의 비례의석이 보장되는 방안이라면 참여할 수 있다고 흘리고, 그것이 논란이 된다 싶으면 당의 대변인이 나서 당론은 불참적이라며 말을 주워담는 행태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공당이라면 당대표가 몇 차례 입장을 밝힌 것을 당의 의원들이 나서 반대 입장을 공공연히 제기한 것은 있을 수 없다는 점에서 봉숭아 정당이거나 아니면 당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당대표와 당의 의원들이 역할 분담에 짜고 치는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거나 둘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의당의 이러한 전략이 효과를 낸 것인지 민주당의 일각과 비례연합 정당 창당 추진 측에서 정의당을 향해 연일 마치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줄 테니 연합 비례정당에 참여하라는 식의 발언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럼에도 심상정이 참여는 없다고 밝히고 있지만 속으로 돌아서서 기쁨의 웃음을 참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측근들이나 정의당이 내심 반기고 있는 비례연합 정당 창당은 예상 가능한 비례의석수의 한계로 현실적으로 민주당과 정의당 두 당의 참여에 그칠 수밖에 없고, 녹색당 등 이념 정당과 민생당 등의 반대가 불을 보듯 뻔해 연합 비례정당이란 간판이 무색해질 수밖에 없어 이에 실망한 중도층의 외면은 물론이고 진보층의 외면까지 불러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무엇보다도 정의당은 민주당으로부터 비례의석 지지를 받으려면 자신들의 지역구를 포기해야 하는데, 그 경우 정의당은 자신들의 전통적인 지지층으로부터도 외면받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이나 정의당이 비례정당 참여를 놓고 지금 보이고 있는 말바꾸기와 이중적인 행태에 비하면 미래통합당의 모습에선 적어도 위선적인 면은 없습니다.
좌파연대 세력은 인위적으로 조작한 의회의 다수를 이용해 의회 민주주의를 사실상 유린하며 밥그릇 늘리기를 해온 것이고, 미래한국당을 창당해 맞서고 있는 미래통합당의 행동은 권력에 맞서는 야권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정치적 정당방위 행위로 보는 것이 결코 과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다가올 총선에서 옥석을 구분해 가짜 개혁 세력에 대해 합당한 응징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